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금 관련된 가격이 뭐 강세라느니 해당 금융상품 수익률이 높으니 기사가 많이 보이죠. 사실 이럴 때 비중을 조금씩 줄이는 게 사실 좀 맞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그만 놓아줄 때가 아닌가. 금 관련된 ETF 이야기입니다. 에이스와 타이거의 금 현물 이티에프도 있지만 하나로 글로벌 금 채굴 기업을 제가 올해 이월 이후 수익 굉장히 많이 난 ETF 상품인데 좀 소개해드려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이게 이월 십칠일 날 얘기였더라고요. 그때 금 가격이 단기 고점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금 가격보다는 금 채굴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좀 더 많이 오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이 이월 달 이 고점 삐죽 나왔던 요 시점입니다. 금 현물 ETF 가격은 비슷하죠. 크게 오르지 않은 반면에 금 채굴 기업이라든가 그다음 골드 마이닝, 월드 골드 같은 펀드들, 금 관련 금광 주식들에 투자하는 이런 주식들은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이 이월 십칠일 이후로 환산하더라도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연초 누적으로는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났고요. 예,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금 가격은 거의 뭐 횡보 수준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노란색으로 보이는 이제 달러 표시 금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훨씬 금 관련된 주식의 가격이 훨씬 더 크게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올해 뭐 삼 주 전, 삼 개월 전, 사 개월 전 이렇게 금 관련된 주식 가격의 전망 등등을 여러 리포트를 찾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음, 사실 이게 금리 인하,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임박했다는 관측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음, 이게 금 가격 상승을 더 부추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뉴스에 팔아야 할 때일 정도로 가격을 선반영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대신증권에 이런 관점도 좀 소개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금리 인하의 특수를 현재 누리는 금인데 관건은 유동성 사이클이라는 얘기입니다. 유동성 사이클이 무슨 말인고 하니 글로벌 유동성 지수라고 회색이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일입니다. 요 유동성이 급격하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칠십, 한 팔십조 달러 수준에서 한 백조 달러까지 무려 이십조 달러 원이 크게 풀리는 상황에서 금 가격, 특히 현물 가격이 이제 급락하게 됩니다. 십 퍼센트 이상, 아니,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게 되는 거죠. 이때 이 유동성이라고 하면 미국의 통화량 공급 엠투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시중에 돈이 풀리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사이클인데, 그럼 이때 금 가격이 빠지긴 했지만 유동성이 높아질 때 같이 오른 자산은 사실은 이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 급등한 부분이긴 합니다. 아마 금 팔고 주식 등의 위험 자산을 사들인 부분이 아닌가 생각은 되는데요. 사실 요 당시 유동성이 늘어난 배경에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입니다. 전래 우리가 경험한 적이 없었던 전염병 사건을 경험하면서 어, 너무 놀란 나머지 연준을 비롯해서 이제 시-, 전 글로벌리하게 돈이 많이 풀리던 시기였던 거죠. 그 결과 지금의 어떤 인플레이션이 왔다라는 좀 후폭풍이 지금까지도 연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통화 공급 엠투는 이렇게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이후로는 통화량이 늘어나고 있는 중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죠.
자, 이제 금리 인하를 계기로 본격화될 부양책 마지막 카드는 늘 그랬던 것처럼 quantitative easing, 양적 완화다라고 대신증권에서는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뭐 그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대요. 어, 걷어들인 수입 관세를 있잖아요. 미국인들 소비 쿠폰으로 지급하면 돈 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더 어, 돈이 풀리니까 인플레이션 자극할 수도 있겠지만 음, 통화량, 유동성이 늘어난다라고 더 해석해 볼 수 있겠다는 거고요. 부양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큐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내년도 중간 선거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트럼프 입장에서 또 공화당 입장에서는 지금의 호황을 뭐 꼭 불황이라고 하더라도 뭐 지금 뭐 증시도 좋고 금융 환경이 나쁘지 않으니까 이런 유동성을 좀 더 넉넉하게 해줄 환경으로 간다라고 보는 게 좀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그럼 이렇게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음, 결론은 금이 나쁘다라기보다는 이제 금에서 돈을 빼서 오히려 이런 성장주 주식을 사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한다는 게 좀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금이 나쁘다, 앞으로 금이 좋지 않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장기적으로는 달러의 미국의 부채 문제도 그렇고 달러 가치 하락 등등을 감안하면 금 가격이 좋은 건 맞지만 너무 땡겨서 단기간에 많이 급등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rebalancing이다. 금에서 좀 팔아서 오히려 우리가 비싸다고 생각하는 주식이 더 갈 수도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그게 아니라 실제 주가가 더 단기간에 급락해 버린다 그랬을 때는 유동성이 더 빠르게 풀리고 금리가 하락할 가능성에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주식 좋다는 얘기를 이렇게 돌려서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